산꼭대기 TV 로또입니다. 야, 엄청납니다. 이번에도. 야, 이거를 제대로 못 가지고 갔다고요. 야, 참. 자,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하고 계시는 분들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자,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예, 우리가 공부하는 곳에서 그대로 나온다. 예, 멤버텐에서 공부한 그대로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3으로 출발했다. 하하, 이게 13이 3, 다시 또 3으로 나왔죠. 예, 그리고 8이 나왔다. 그죠? 예, 보너스볼에 8이 저 밑에 있었는데, 야, 8 끝이 드디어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17이 왔습니다. 야, 공반 그대로 왔어요. 그리고 30도 왔습니다. 야, 그런데 요거 33, 34 이렇게 해서 연번으로 또 나왔습니다. 이 34는 예상을 했는데, 야, 요거 33. 아, 그래서 이 무게감은 23이 더 있었는데, 야, 이거 이렇게 해서 33, 아, 자, 그래서, 야, 요거, 33, 아, 23이 더 그 무게감은 있었어. 예. 13이 23으로, 그죠? 예. 공방에서 그 부분이 또 있는데, 야, 그래서 이제 이 부분도 있어요. 이 부분도 있는데, 13이 33으로 간 부분, 이 부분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아, 요렇게 연번으로 또 다시 나왔습니다. 예. 연번이 3주 연속 이어지고 있죠, 지금. 예. 3회차 이상. 예. 그리고 이제 보너스 볼은 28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8끝은 8하고 여기 28입니다. 자, 요거 28이 또, 어떤 계산을 또 할지, 예. 자, 멤버텐 자료를 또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야, 이게 그대로 왔습니다. 이거 3번, 17번. 자, 이거 봐봐요. 3, 8, 17. 3, 8, 17 그대로 왔고, 요거 20이 아니라 요거 30, 30이 나왔죠. 요거. 예. 3, 8, 17이 그대로 나왔다. 그리고 공부한 대로 나온다. 요거 3, 8, 17. 자, 3, 8, 17이고 요거 이제 20이 아니라 30이 왔죠. 예. 그래서 저거 30도 우리는 무조건 가져갔고, 그죠? 자, 그래서요. 야, 여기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3, 8, 17. 예, 3, 8, 17 그대로 나왔고, 자, 또 가보면, 자, 이 부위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 부분이 있어. 19가 9로 나왔잖아. 19가. 19 이 부분을 왜 얘기를 하면은, 이 지금 여기선 역으로 됐다고 말씀드렸잖아. 그죠? 예. 지금 보면 여기서 현재를 보면, 9가 19잖아요. 9가. 그죠? 그리고 이게 9가 19인데, 거기에서는, 예전에 우리가 공부한 곳에 보면 여기, 19가 9로 나왔다. 이게 역으로 돼 있잖아요. 여기가. 그런데 여기에서 자, 딱 이게 나오죠. 뭐가? 자, 시작이 3이다. 시작이 3이고 그 다음에 30, 33, 34. 아이고, 이건 뭔 일입니까, 이거? 그죠? 야, 요거 3번 그대로 시작 나왔고, 30, 33, 34. 아, 이게 그대로 나왔습니다, 이게. 이거와 여기 3. 네. 이거만 해도 이제 4등인데, 그런데 여기에서 33, 34잖아. 그죠? 그래서 3이고, 여기에서 13, 14가 나왔어. 13, 14, 13, 14. 이렇게 연번이 나왔어. 예. 그럼 지금도 13, 14로 나올까요? 예. 그건 아니겠죠? 예. 그건 아닐 거라고 봅니다. 예. 이건 문제가 달라져요. 예. 그건 아닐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13이 먼저 나왔단 말이지. 13이 3으로 됐단 말이지, 다시. 예. 그래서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자, 어쨌든 지금 여기서 우리 공부한 대로 그대로 나왔다. 예. 또 여기가 34, 35죠? 하하, 참. 여기가 지금 33, 3, 34, 35. 그렇죠? 34, 35인데 그 다음에 차에 30, 33, 34가 그대로 나왔다는 거야, 이게. 이거. 그죠? 이게 볼까요? 지금? 현재 볼까요? 자, 이게, 그래서 이거 잘 보셔야 된다고, 이거. 야. 자, 이거 34, 35잖아요? 자, 30, 33, 34. 그대로네. 30, 33, 34. 자, 이렇게. 예. 아이고, 요렇게 나왔어. 요거 그대로 있었는데, 아, 참.
34를 가져갔고, 그죠? 아, 그래서 우리 멤버텐에서 공부를 하셨는데, 아, 그래도 이제 23의 무게를 뒀어. 그죠? 예. 24. 그 24가 있었고, 그리고, 그 이제, 회원분께서 33을 이제 물어봤는데, 아, 그래서 3끝은, 아, 이거, 요게, 그, 23이 아니라, 예, 33. 예. 자, 그래서 이제 3끝이 나오게 되면 하나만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두 개가 나왔어요, 이거. 예. 두 개가 나왔어요. 3번하고, 요렇게 두 개가 나왔어. 아, 요건 또 무슨 뜻일까, 그죠? 요거 3하고 33이다. 이건 또, 거기다가 여기가 연번이기 때문에, 예, 어떤 계산을 하게 될지, 예. 지금 이제 여기와는 이제, 좀 차별화가 될 겁니다. 예, 차별화가 될 거예요. 자, 그럼 또 가봅니다. 자, 여기서 보면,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볼 것은 뭐냐면은, 이 19잖아, 19. 그죠? 이 19가, 그죠? 아랫집수가 18이라고 말씀드리죠. 요거. 아랫집수가 18인데, 그죠? 아랫집수가 18이고, 그래서, 빼기 1이다. 빼기 2를 해서 여기 17이 왔다잖아. 17. 그죠? 17이 왔다. 그러면 뭐 19가 나오면, 예, 17이 계속 나오느냐? 그게 아니에요. 그 흐름에 따라 다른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보면 19의 아랫집수가 18인데 빼기 1을 했어. 그래서 여기가 17이죠? 17. 17이죠? 옆에 보면은 17, 30입니다. 17, 30. 자, 17, 32 2번에 나왔어. 17, 32. 아, 그 17, 30이 나와서. 아, 그만 이거 보면, 17, 30이 나왔어. 17, 30. 19가 아랫집수가 18이잖아. 그죠? 18이다. 아, 이 생각을 못했네, 진짜. 그죠? 야, 그래서, 예, 이거 무조건 가져가죠? 17? 야, 7 이거 무조건 가져갔어. 아, 그리고 이제 여기가 19 아래집수 18이잖아요. 야, 이거 그렇게 해서 8이야, 8. 예, 8끝. 8이 등장했어. 예, 요거 보너스볼에 요거 8이 있었죠. 요거. 그래서 요거 이제 들어왔다고 보는데 왜 들어왔을까요? 예, 이거다, 이거. 이거. 그죠? 자, 이렇게. 그래서, 그대로 우리가 공부한 대로 그대로 있잖아요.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있어. 그대로. 그대로. 아. 자. 그래서 이제 17, 30이 나왔고 또 내려가 봅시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도 보면, 자, 여기서 보면, 자, 18 빼기 1이라고 여기 써 있죠. 19가. 그래서 뭐로 나왔어요? 17이 나왔다는 거예요. 17. 17. 그죠? 예, 그래서 이번에 17 나왔다. 그죠? 17이 나왔어. 그리고 여기서 보면 8도 있네. 그죠? 8도 이번에 나왔고, 8이 나왔고, 이번에 요거 34가 나왔고, 그죠? 아, 34가 나왔고, 요거 34가 나왔죠, 이번에. 그래서 이제 요거 21이고, 그래서 뭐 이게 있죠. 또 1을 많이 가져갔을 겁니다. 근데 1이 아니라, 3으로 출발을 했죠. 자, 그래서 엄청나잖아요. 그죠? 자, 이번에 자그마치 26억. 야, 이번에 26억이었어요. 26억. 아, 잘할 수 있었는데. 그죠? 예. 그래서 많이들 당첨이 됐어요. 예. 멤버텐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번에 4등, 5등 뭐 엄청 많이 됐는데, 예. 아, 1등을 해야지. 4등, 5등은, 예, 그죠? 뭐, 그냥 하는 거 아니, 뭐 하는, 늘상 하는 거고, 예, 1등을 잡아야지, 1등을. 자, 1등을 잡기 위해서 무단히 갑니다, 우리가. 그죠? 예, 계속 전진하고 있어. 지금 엄청나게 가깝게 접근을 하고 있다, 1등에. 그죠? 엄청나게 가깝게 접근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곧 터질 것 같습니다. 곧, 예. 어느 분이든지 함께 공부하시고 도전하시는 분 중에서 터지게 돼 있어. 예. 곧 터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어느 분이 하시든지. 자, 그러면, 자, 우리 공부한 대로 이제 그대로 놨고, 자, 이제 뭐, 그래서 우리가 흐름에서 분석한 대로, 예, 그죠? 연번, 예, 연번이 또 나왔죠. 그래서 흐름에서 분석한 대로. 그리고, 동급 붙는 거 있죠. 뭐, 동급 붙는 게 지금 계속 안 나오고 있죠. 요거 요주입니다. 예, 동급 붙는 거. 예, 동급. 뭐 어떤 내용이냐면, 뭐 이런 거 말이죠. 이런 거. 이런 식으로. 자, 이 3끝, 끝수가 3이잖아. 그죠? 요런 게 요렇게 붙는, 요런 현상. 요런, 이 번호가 나온다는 게 아니라, 요런 현상에, 예, 주의를 해야 된다. 여기 이제 곧 등장합니다. 뭐 이번 주에 등장할 수도 있고, 다음에 등장할 수도 있는데, 곧 등장. 너무 안 나왔기 때문에, 예, 곧 등장한다. 예. 자, 그래서 이제, 예, 그거 이제 흐름에서 또 우리가 다 알아보고, 야, 그래도 우리가 흐름에서 알아본 대로, 예, 그대로 적중을 했습니다. 예, 끝수도 그렇고, 예. 자, 그래서 그 매우 중요한 거예요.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웃집수, 아랫집수로 가볼까요? 자, 이웃집수, 아랫집수에서, 이번에, 요거, 뭐가 할까, 이거? 어? 33, 34. 요거 그대로 왔어요. 그대로. 33, 34. 예. 예? 33, 34 그대로 나왔죠? 예. 그래서 이거 20으로 나오는 건 아니다. 예. 우리가 공부 많이 했잖아요. 이 19는, 예, 물론 20으로 나올 때도 있지만, 예, 그죠? 기가 막히죠. 그리고 30 나왔잖아. 30 나왔어요, 봐. 예. 이렇다니까요. 예. 기가 막히다. 예, 기가 막힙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두 수가 나왔다. 그죠? 30, 34, 두 개가 나왔다. 그러면 이제 먼저 차로 한번 가보면, 지금부터 이제 또, 아이고, 내 이거 아무리 고쳐도 안 되고 이거 참말. 자, 여기서 보면, 뭐가 나왔나요? 아, 이 뭐, 이거? 맞네. <laughs> 야, 이게 어떻게, 그죠? 34, 35가 그대로 34, 35 그대로 나왔잖아요, 여기가. 이 부분이. 그죠?
그러니까 여기 역시 33, 34네. 아, 그죠? 33, 34네. 여기도 33, 34, 그죠? 그래서 33, 34가 그대로 나왔어. 아, 그랬군요, 이게. 네. 아이고. 자, 그러면, 이번에, 자, 이번에 우리가 또 봐야죠. 이번에 우리가, 자, 여기를 한번 봅시다. 4번, 9번, 18번. 야, 요거 18 나올까요? 31번, 34번, 35번, 그리고 29가 있다. 29. 아랫집수에서 2번, 7번, 16번, 그리고 29, 32, 33. 야, 이거 좀 고개 갸우뚱해집니다. 27. 자, 27이 있고. 그래서 이 수들 중에 보면 지금 이 수들 중에 뭐 34, 34, 35 뭐 이렇게 또 나오는 것은 아닐 겁니다. 이건 뭐 그렇게는 안 나올 거예요. 예. 그게 나오면 정말 욕먹죠. 그렇게 나오면. 그러니까 34, 35가 또 나오는 건 아닐 거라고 봅니다. 2, 7, 16, 29, 32, 33. 이 33도 지금 나와 있잖아. 그죠? 나와 있고, 33, 34, 34가 또 나왔죠? 3주 연속 나왔죠? 34가. 예. 그렇다는 얘기는 34는 더 나오는 것은 아닐 겁니다. 예. 34가 더 나오지는 않아요. 예. 지금 어쨌든 여기에서 지금 번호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번호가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아마도 뭐 두 개나, 지금 봐서는 뭐 그렇게 보입니다. 두 개나 세 개나 그렇게 보여요. 예. 주의 깊게 보셔야 하고, 그리고 이 지난 회차의 이웃집수 아랫집수도, 자, 이 34, 34 그대로 나왔잖아. 그죠? 뭐 34, 35가 똑같으니까, 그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 34, 35 그대로 2월 했잖아요. 그대로 2월. 그 다음에 저 그대로 2월 됐잖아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 34, 34가 똑같이 존재하고 있었어. 그죠? 34의 아랫집수 33, 35의 아랫집수 34. 그 33, 34야. 이것이 2월이 되고 33, 34가 그대로 또 가지고 있죠? 이렇게 나왔다는 거야. 그죠? 예. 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지난 회차지만 말이죠. 자, 이웃집수에서 10, 여기서 또 나온다고 봐야 돼요. 14, 20, 22, 25, 35, 36, 그 다음에 27, 또 여기에서 12, 18, 20, 23, 또 여기가 25. 자, 여기에서도 가만히 보면 여기에서도 계산될 수 있는 수들이 몇 수가 보여. 여기서도. 예, 그죠? 여기서 몇 수가 보여요. 아마도 한두 개 정도, 두세 개, 한두 개? 뭐, 최소 두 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고, 예. 자, 그렇게 보여집니다. 저 여기서도 아주, 아주 중요해요, 지금. 지난 회차의 이웃집수, 아랫집수도 매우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한 주 전 계산, 또 2주 전 계산, 이런 계산들이 일어나서 올라오거든, 이게 계산이. 그러니까 그 번호들이 올라온단 말이죠. 예. 그래서, 지난 회차의 이웃집수, 아랫집수도 매우 중요하게 여겨져야 한다는 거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아, 이게 참 13, 19, 하, 이걸, 자, 이걸 뜯어봐요. 근데 이거 우리가 이제 이게 있어요. 뭐냐면, 자, 이 3이 10을 더해서 13으로 갔잖아. 그죠? 13으로 갔어. 그런데 이 3이 또다시 등장한다는 것이, 아, 요거 뭐지, 요거, 그죠? 아, 이게 참, 어떻게, 이 뭐, 여기서 이제 계산한 거는 우리가 알겠는데, 어떻게 계산했냐면은, 3에서 이제 10을 뺀 거잖아. 그죠? 빼기 10이지, 빼기 10. 빼기 10을 했는데, 이것이 움직인 걸 보면, 여기가 24, 34 동끝이잖아요. 이게 같은 끝수. 그죠? 24죠? 그래서 34의 아랫집수 33, 이 33은 아랫집수 33이 이렇게 온 거죠. 이렇게 왔잖아. 그죠? 그리고 34는 35의 아랫집수 34고. 그죠? 그래서 아랫집수 34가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된 거잖아. 그죠? 예. 그래서 34가 3주 연속 나온 게 되는 거죠. 예. 계산은 이 34가 2월 했다고 우리가 눈에 보이지만은 계산은 그게 아니에요. 계산은 34의 아랫집수 33이고 35의 아랫집수가 34 이런 식으로 계산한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이 34가 24로 갔잖아요. 그죠? 여기서 보면. 예. 그래서 34는 우리가 가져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 보면 이제 24는 23이다. 아래집수 23. 아, 요런 식으로 움직였네. 야, 그래서 23, 30 매우 좋았어, 이번에도. 그래서 23, 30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19위에 조합을 19위에 17을 갖다 놨는데, 17을 예. 17이 이쪽으로 옮겨갔죠, 이게. 예. 자. 그렇게 되면서 여기 3이 이렇게 가고, 그죠? 3끝. 그래서 24에 아래집수 안 보이잖아요, 23. 근데 23을, 이 무게감 가지고 봤더니만 말이죠. 그게 그 23이 나온 게 아니라 3으로 해서 다시 왔습니다. 이 경우가 뭐, 이거 뭐 그런 게 어딨어. 또 그런, 처음 보시는 분 또 그런 얘기 할까봐 내가 또, 에이, 참. 자, 16이죠? 우리가 공부하는 공식이 있어. 예, 그런 게 있다고만 아세요. 자, 36 같죠? 자, 16 같죠? 36 같죠? 다시 16 같죠? 자, 이렇단 말이에요. 이렇단 말이에요. 그 계산을 계속 했었다. 이쪽에서. 그죠? 예. 그런 식으로 계산한다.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이제 3이 나오고, 요렇게 두 개가 왔다. 네, 3끝 두 개가 왔다. 야, 요게 이제 또, 그런데, 어떤 형식이 될지, 지금 이제 3끝으로 말씀드리면, 자, 3주 연속 나왔다. 그래서 이번에 3끝은 나온다고 봤어요. 네, 나왔어. 나오긴 나왔는데, 3도 나오고 33도 나왔다. 예. 아, 그거는, 제 실수입니다. 예, 3끝이 혼자만 나올 것 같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 예, 그건 제 실수고, 예, 좀 사과의 말씀드리고, 자, 이번에 제가 이제 중요하지. 지금 복귀, 예, 복귀 방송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멤버텐에서 자료를 준비해서 공부하는데, 야, 그거 뭐, 그렇게, 이렇게, 똑같이 나오다니. 자, 왜 똑같이 나올까요? 계산이 그렇다는 거야, 계산이. 왜 똑같이 나올까? 계산이 그런 거예요, 계산이. 예. 단순하게, 아무 이유 없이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계산이 그런 거예요. 계산이. 그래서 그 계산되는, 수계산되는 것을 잘 보셔라 하는 말씀을 계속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 계속 드리는 거예요. 수계산되는 부분 잘 보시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죠. 아, 기가 막혔습니다. 예. 아, 이번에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참. 뭐가, 아, 그런데 24를 가져가신 분들은 왜 가져갔을까? 예, 24는 아닌데. 왜냐, 여기 25잖아요. 25. 그죠? 여기 25가 아래집수가 24잖아. 34고. 25와 34, 24가 나온다는 거잖아. 예. 그런데 이 지금 25가 없는데, 그죠? 자, 그런 부분들을, 그러니까 계산되는 부분들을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계산되는 부분들을. 예. 지금 여기에서 보면 이제 19가 있어, 여기. 예. 이것을 보면, 자, 여기 19가 있죠? 여기 19가 있는데, 자, 여기 39가 나왔다. 39. 야, 우리 공부한, 자, 딱 생각이 들죠. 근데 이번에 39가 나올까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어. 뭘까요? 여기서는 19가 9로 움직였다. 9로. 빼기 10을 해서 9로 갔어. 9로. 그리고 이 9는, 9 끝은 이 과정을 거쳤죠. 이 과정을 거쳐서 여기 39가 왔단 말이죠. 그죠? 예. 현재는, 자, 현재 봅시다. 현재를 보면, 자, 19가 나왔는데 9가 아니야. 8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어갑니까? 여기 9가 아니라 8이라는 거야. 예. 39가 나올까요? 예. 자, 그러니까, 자, 이게 계산되는 부분을 잘 보셔야 된다고. 잘 보셔야 된다고. 예. 아시겠죠? 예. 지금 9가 없단 말이에요. 9가 없어. 자, 8로 나왔다는 거예요. 그럼 뭐가 달라지겠다는 얘기예요. 그죠? 뭔가 달라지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예. 계산이 다르다. 계산된 방법이 다른 번호가 나올게 될 것이다. 이 말이죠. 예. 물론, 예, 나올 수도 있어요. 나올 수도 있어. 예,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그죠? 예. 그러나 이 과정이 있다. 과정이. 예.
그래서 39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예, 뭐 한 게임 정도만, 예, 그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예. 자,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우리가 멤버텐에서 공부한 대로 그대로 왕창 나와버렸습니다. 이럴 수가. 야, 이번에 26억입니다. 26억. 그래서 여기 보면은 25, 25, 계속 25, 25 이거. 그죠? 25억, 25억, 25억. 그러다가 17억으로 뚝 떨어졌어. 여기서. 17억으로 뚝 떨어졌다가 다시 26억으로 복귀를 했습니다. 예, 20억대로 다시 복귀를 했어. 그럼 이번에는 얼마일까요? 이번에는 얼마일까요? 그죠? 이번에 한 50억, 50억 안 될까요? 예, 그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예, 아니, 이거 뭐, 예, 33%를 띄면, 떼고 나면 이거 얼마 됩니까? 그죠? 예, 당첨되는 확률에 비해서, 예, 적지. 예, 적은 건 맞아. 예. 자, 그래서, 또 열심히 자료 만들러 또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멤버텐에서 또 그대로 나옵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예, 잘 보시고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당첨 많이 되셨던데 모두들 축하 말씀을 드리고, 예, 1등을 잡으러 또 달려갑시다. 자, 오늘 복귀 방송, 자, 여기서 접도록 하고, 예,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예, 좋은 꿈 꾸시기 바라겠습니다. 멤버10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